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안녕하세요. 박혜정입니다. 모두들 평안하시죠? 간절한 기도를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말씀 마지막 날이에요. 그동안 저희들이 바울 사도를 통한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 때문에 참 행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을 믿는 비밀이 무엇인지 바울 사도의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고 엿볼 수 있는 정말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따라가면서 한 말씀 한 말씀이 너무나 새롭고 너무나 저에게 소중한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마지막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골로새서 앞에서 들었던 말씀도 조금 기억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4장 10절에 보면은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가라는 분이 나와요. 우리가 마가 하면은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이 나시죠? 이 마가를 바울이 언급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마가라는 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마가복음을 쓰신 분이세요. 그리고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님이 오순절에 임재하셨는데 그 마가 다락방의 주인인 마가입니다. 그리고 이 마가는 오늘 보시면 바나바의 생질이다, 사촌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근데 왜 마가를 이야기하냐면은 바울 사도께서 이 마가와 함께 생활하다가 1차 전도 여행 때에 도중 하차하게 되죠. 그리고 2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와 함께 가려고 할 때 이 마가의 문제 때문에 싸우게 되고 마가는 바나바와 함께 따로 선교 여행을 가게 됩니다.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마가를 바울 사도께서 언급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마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마가가 처음에는 좀 뭔가 바울과의 상태 사이에서도 어려움이 있고 사역에서도 조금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마지막이 굉장히 훌륭하고 마지막이 정말 바울의 신뢰를 받는 분으로 변했다는 것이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마가께서는 나중에 또 베드로와 함께 굉장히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게 되고 베드로 사도로부터 들은 많은 이야기를 토대로 해서 마가복음을 적게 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을 다 저술하시고 난 다음에는 알렉산드리아라는 이집트의 도시에서 돌아가시게 되죠. 그리고 조금 이거는 여담인데요. 거기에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 마가의 시체가 있었는데 이 마가 시체를 또 <laughs> 열심 있는 분들이 탈취해서 가져오게 되고 지금 이태리의 마르코 성당에 마가 사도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laughs> 재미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처음에는 뭔가 좌충우돌하는 것 같고 뭔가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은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계속 마음을 만져주시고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바울과도 마지막에 굉장히 아름답게 관계를 마무리하게 되고 또 예수님의 행적을 베드로로부터 들어서 아름답게 또 기술해서 저희들이 마가복음에서 많은 은혜를 받고 또 다른 분들도 마가복음을 토대로 또 다른 복음서를 썼다라는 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순교하시게 되죠.
그래서 이 마가의 이야기를 바울 사도로부터 우리가 오늘 들으면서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일생도 생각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골로새서에서 여러 가지가 은혜가 있었지만 3장에 나오는 말씀이 저의 마음을 좀 많이 울렸어요. 3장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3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3장에 보면 바울 사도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 옛 자, 너의 옛 자아를 벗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10절에 가면 너의 새로운 자신을 입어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 새로운 자신은 어떤 사람이냐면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지식까지 새롭게 된 자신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참 예수님이 있는 것이 참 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나는 잘 안 되지라는 마음이 동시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괴로움이 있었습니다. 벗어버리고 옛 사람을, 옛 자아를 벗어버려라. 그리고 새로운 너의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새로운 사람을 입어라 라는 것이 기독교의 진리인데 왜 나는 잘 안 되지? 한 번에 잘 되는 사람을 또 많이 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 우리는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있나? 라는 그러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가라는 사도의 이야기를 바울 사도께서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아, 마가도 한 번에 잘 됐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됐습니다. 우리도 그래서 힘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한번 옛날에 나 자신을 벗어버리고 또 새로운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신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또 벗어버리고 또 입고, 옷을 벗는 것처럼 벗어버리고 또 입고 라는 것이죠. 바울 사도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옷을 입고 벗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얼마나 쉬운 또 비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님으로 선택하고 또 선택을 받았고, 그래서 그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그 놀라운 아무도 알 수 없는 그 비밀한 세계로 우리가 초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참 엄청난 것이어서 한 번에 되었지만 또 한 번에 되지 않는 것을 마가와 바울의 사이를 통해서 보면서 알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골로새서를 우리가 마치게 되는데요. 또 다음에 골로새서를 읽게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비밀한 것을 오늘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에 되지만 또 더 깊은 단계, 더 깊은 단계, 더 깊은 단계로 갈 필요가 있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새로운 자, 새로운 나 자신, 새로운 나 자신을 입겠습니다 라고 고백합시다. 그리고 마가처럼 한 번에 잘 되지 않겠지만 주님, 제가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옛 자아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새로운 사람을 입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지금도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라는 것이죠. 3장 말씀을 오늘 심층 있게 한 번 더 읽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의 이 비밀한 죽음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었다라는 것을 1장과 2장에 계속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3장으로 넘어오면서 그러므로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의 온 마음을 이제 위의 것에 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너는 죽었고 너의 생명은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 감추어 둔 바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너의 생명이신 예수님이 너를 통해 나타나실 때 너 또한 영광이 될 것이다. 그리고 죽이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죽여야 되냐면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닌 부도덕과 불결과 또 음란과 그리고 시기와 질투 같은 이런 모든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너에게 임했는데 너희는 이런 모든 화와 분노와 비방과 음담패설 같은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라고, 당신은 벗어나야 합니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11절에 참 놀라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그리스도는 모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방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그리고 또 야만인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노예도 되고 가난한 사람도 되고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되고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으로서 우리가 거룩하게 우리에게 주신 우리 자신을 옷 입는 것처럼 옷 입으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뭡니까? 사랑받은 자처럼 정말 친절함과 인간미, 관대함으로 우리가 옷 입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할렐루야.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살아나셨고 나는 정말 보좌 우편에 앉은 자이다 라는 것을 알겠는데 왜 나는 자꾸만 실수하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어려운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바울 사도께서 마가 사도에 대해서 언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계속 벗어버리고 계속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우리는 계속 계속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보고 한 번 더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사도께서 이야기하시면서 뭐라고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야기하냐면은 너희들을 아무도 실족하게 헷갈리지 않도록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야기했던 그 영적인 영지주의들, 천사 숭배와 뭔가 실제적인 것에 집중하지 못하게 했던 있어 보이는 하는 것들, 꾸며서 겸손한 것들, 그리고 자기 몸을 괴롭게 하면서 거룩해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절대 너희들이 헷갈리지 말고 그것들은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는 육체의 형태 안에서 모든 하나님의 가득함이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너희들이 예수님의 그 모든 가득함을 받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 그 값싸 보이는 그런 것에 정말 신경을 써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2장 15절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모든 것을 드러내셨고 모든 것을 무장해제시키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20절에 당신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을 때 세상의 모든 기본 원리로부터 죽은 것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좀 멋져 보이는 것들, 천사 숭배나 자신을 꾸민 겸손에 대해서 멋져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같이 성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멋져 보이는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놀라운 위의 것을 향해서 우리가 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 다시 돌아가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15절에서 18절까지 쭉 읽어보면요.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 보낸 편지를 계속 읽어라 라고 이야기해요. 계속 돌아가면서 읽고 또 서로를 격려하면서 읽고 자신의 편지를 서로 읽으면서 믿음을 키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가 앞부분에서도 또 볼 수 있는데요. 시편을 읽어라라고 이야기하는데 2장 16절에 보면은 네가 시편을 읽을 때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읽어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의 편지를 읽고 또 시편을 읽고 하나님의 성경 말씀들을 또 일독 프로그램을 따라서 읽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은 바울 사도의 말씀에 의하면은 다른 사람들 권면할 때, 다른 사람들 권하고 가르칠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가득하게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왜 성경을 읽고 바울 사도의 말씀을 골로새서를 읽고 또 에베소서를 읽고 또 바울 사도가 권면하는 것처럼 초대교회 전승을 따라서 우리가 시편을 왜 읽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말씀으로 가득할 때 우리가 세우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령을 세울 수 있는 기초가 닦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께서 자기가 보낸 편지를 모든 사람들이 같이 읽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18절에 너무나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내가 감옥에 있는 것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제발 기억해줘. 너희들은 자유의 몸이지만 나는 지금 갇혀있어. 내가 편안한 상태에서 이 편지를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위해서 갇혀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의 말씀을 오늘 한번 기억해 봅시다. 바울 사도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지금 자유를 갖고 있지? 그런데 내가 너희들의 그 믿음의 자유를 위해서 내가 옥에 갇혔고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너희들이 이 비밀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내가 노예가 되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성경을 받게 되고 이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갇혀서 정말 애쓰고 수고한 것을 기억해 주기 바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의 수고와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기억해 달라고 당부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자유를 얻게 됐고 내가 왜 이 자유를 누리게 되었는지를 생각하면서 바울의 노예됨, 바울의 자유를 뺏긴 것을 생각합시다. 그리고 내가 그 자유가 주어진 자유인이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묶고 하나님의 복음에, 하나님의 사명에 나를 철저히 순종하게 하는 그런 삶으로 들어가는 인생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바브라의 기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에바브로가 어떻게 기도하냐면, 에바브로는 애써 기도하는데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기도는 아, 나는 저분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아, 저분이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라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나의 자식과 나의 가족과 우리 교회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바브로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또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합시다. 하나님, 나는 우리나라가, 우리 가족 중에 누구가, 우리 교회의 누구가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그 모든 영광과 능력이 이분들을 통해서 일어날 거기 때문입니다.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을 위한 기도도 또 마찬가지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기를 우리가 소원합시다. 그리고 확신에 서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골로새서를 마치면서 바울 사도께서 10절에서 18절까지 아리스다고, 바나바, 마가, 그리고 유스도, 에바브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 그리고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들 전체, 그리고 또 아킵보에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골로새 이 마지막 부분에 등장하는 이 수많은 믿음의 친구들, 이분들이 또 바울을 바울되게 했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는 감사로 이 골로새서를 읽기를 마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옆에 정말 이 에바브라와 같은, 그리고 마가와 같은, 아리스다고와 같은 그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과 같은 친구들이, 믿음의 신실한 동역자들이 우리 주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라는 기도가 제 입에서 저절로 나옵니다. 한 분 한 분이 이런 귀한 에바브라 같은 분이시고 마가와 같은 분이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또 마가와 같은 계속 성장하는 동역자가 되게 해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고, 우리가 또 앞으로 계속 계속해서 성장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또 골로새서를 우리가 읽으면서 깨달았던 그 수많은 감동들을 기억하면서 바울 사도의 마음으로 갇힌 것을 기억하고 바울 사도가 이것을 위해서 노예됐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함께 그리스도의 노예로서, 그리스도의 사명의 노예로서, 순종하는 자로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고, 이런 동역자가 되어주신 또 한 분 한 분에게 모든 감사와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이 예수님이라는 그 귀한 인격과 그 놀라운 능력과 신적인 품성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터져나오고, 하나님의 그 우주보다 더 가득 찬 그 신비로움이 우리라는 이 질그릇 같은 부족한 사람을 통하여 터져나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며 같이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에게 정말 유스도와 같은, 아리스도와 같은, 그리고 또 마가와 같은 그런 아름다운 정말 믿음의 동역자를 주셔서 우리의 이 믿음의 여정이 기쁘게 해주시고 자랑스럽게 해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떨 때는 마가가 실수했던 것처럼 마음이 아프고 좀 슬플 때가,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희의 옛 자아를 벗어버리라. 분노와 음란과 모든 비방을 벗어버리라. 그리고 너희들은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오늘 강력하게 말씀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예수님의 성품으로 옷 입은 그 신적인 그 영광으로 옷 입은 그 모든 좋은 것들이 우리의 것이고, 그것을 내가 선택하며 옷 입고 다시 용기를 내서 살아갈 것을 믿음으로 결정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것만 해도 감사한데 우리에게 믿음의 친구와 믿음의 가족과 동역자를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름다운 큰숲 가족을 주시고 또 온 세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게 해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바울이 옥에 갇힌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그 수많은 희생과 헌신이 있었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또 한국에 우리를 위해 죽었던 많은 선교사들과 또 믿음의 선배들을 인하여 감사드리고 또 큰숲 교회에만도 있는 이 수많은 믿음의 가족들을 인하여 이 희생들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희생을 기억하고 하나님 이 헌신을 기억하고 이 사랑을 기억하면서 나에게 주신 자유와 나에게 주신 은혜를 헛되이 쓰지 아니하고 이 시간과 이 아름다운 기회를 내가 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할 기회를 내가 붙잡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기회를 내가 붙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다시 일어나기를 원하오니 주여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함께해 주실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 한 분 한 분을 주님께 의탁하고 또 하나님 우리의 남은 일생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완전한 자, 확신에 서서 거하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정말 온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그 성품이 예수님 안에 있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내가 예수님과 연결돼서 계속 자라고 우리가 함께 자라고 예수님을 이루며 지어져가는 그 천국을 맛보며 천국을 나눠주며 천국을 실제로 살게 하는 그 놀라운 사람들 우리를 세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